실질적인 길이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다닌 흔적이 있어서 여기를 돌아 돌아 가기는 하는데 어우, 상당히 위험합니다. 바람마디 한, 한 부분만 미끄러지면 생명을 잃을 것 같은 그러한 길입니다. 와, 이건 뭐예요? 길도 없어요. 그냥 절벽 홈으로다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어, 부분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냥. 와, 이게 뭐야? <laughs> 이걸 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거를? 아이고야, 아이고야, 깝깝합니다 지금. 깝깝해요. 야, 이런 길이 다 있다니 참 세상에. 와, 와, 너무합니다. 너무해 길이. 이렇게 멋있는 자연경관이 있는데 길이 이런 거 이렇게밖에 안 돼 있다니 참. 아, 정말 너무너무 멋있는데 길이 이렇게 안타깝게 안 돼 있네요. 이야, 허허허허. 저희가 지금 길도 없는 산 중 절벽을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와, 아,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아주 어려운 길을 선택을 했다가 절벽 난간으로만 계속 걷다가 다시 되돌아왔습니다. 그 길이 정상적인 길이 아니었던 것을 확인하면서 돌아왔는데, 아, 힘이 다 빠지네요. 힘듭니다.
요 길 있네.
아무것도 없어요.
동굴을 빠져나가야 되는데 엉뚱한 데로 갔습니다. 길을. 아, 그래서 엉뚱한 데로 헤매다 왔습니다. 와, 동굴이 길 많네요. 사람이 많이 다닌 길이 있네요. <laughs> 아이고, 이 좋은 길을 두고 말이야. 오, 이거 내려가기 힘들구나. 사다리가 없네, 여기는. 하하하하. 또 물을 건너야 돼. 꽤 깊겠는데, 물이.
이쁘게 보여요.
그래도 어떻게 뭐 가야지. 이야, 환상입니다, 환상. 지금 물을 건너서 이쪽으로 왔는데 너무 좋습니다. 이야, 우, 와, 너무너무 대단합니다, 정말. 우와. 콜로라도 리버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이야, 길이 뭐 그냥 뭐야 이거.
아, 길이 없습니다. 길이 없어요. 그냥 이런 데를 찾아서 갈 수밖에 없고, 이제 여기 급경사가 이루어지는 거 보니까 콜로라도 리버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 저 밑에 물이 깊어 보입니다. 이제 콜로라도, 콜로라도 리버하고 연결되는 지역이 아닌가 싶습니다. 바위를 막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아, 굉장하네요. 와, 굉장합니다. 이게 콜로라도 리버하고 저 밑에 합쳐지는 길이 보입니다. 여기가 이제 정점인 것 같습니다. 와, 굉장합니다. 굉장해요. 이야, 하하하하하. 와, 또 건너가. 강을 건너봅시다. 와, <laughs> 너무 엄청나가지고 물이. 또 여기를 올라가야 합니다. 와, 아이고, 이런 길을 몇 개를 구불구불 돌아서 왔습니다, 지금. 와, 엄청난 절벽을 타고 넘어 넘어가서 이제 콜로라도 리버의 끝부분을 발견할 것 같습니다. 와, 모든 게 다 예술이고 작품입니다. 여기 오니까. 와, 여기 오니까 이제 푸른 물이 깊이가 어마어마하게 느껴지는군요. 대단합니다. 아, 오야야. 야, 저 산 좀 봐. 어우, 풀 한 포기 없는 산이 정말 멋있습니다. 와, 굉장해요. 이 밑에는 이제 콜로라도 리버가 합쳐져서 물이 여기까지 들어온 것 같고요. 와, 너무너무 대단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이킹을 할 수 있었다는 것만 해도 건강이 허락했고, 그리고 집념이 허락했던 것 같습니다. 대단합니다. 너무 많은 시간을 하이킹을 해서 여기까지 와서 많이 지쳐 있습니다. 한동안 휴식을 취한 다음에 돌아갈 생각을 하니, 아, 정말 앞이 캄캄하네요. 와, 네, 저기 콜로라도 리버가 보입니다. 이제 합쳐지는 여기 있고 여기가 맞, 맞았던 것 같습니다. 이야, 이야, 대단하다. 콜로라도 리버가 물이 많은 양이 흐르고 있고요. 아주 힘차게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예, 아주 힘차게 물이 흐르고 있어요. 와, 와, 정말 멋있다. 우! 이야, 어쩌면 이렇게 물이, 물량이 많을까 오늘. 와, 저 밑으로 올라가서 후버댐까지 이게 물이 흘러내려가서 후버댐의 담수량을 만들어내겠죠. 와, 엄청납니다. 이 많은 물, 물의 양이 흘러내려가는데 이거를 다 소모를 하고 후버댐에 물이 준다는 것이 참 물의 소비량이 얼마나 많은지 상상이 되네요. 와, 물의 양이 엄청납니다. 지금 우리가 나온 계곡에 여기서 흘러내려오면서 합쳐지는 거고요. 저기서 내려오는 것이 지금 어, 콜로라도의 원줄기의 어, 강물입니다. 야, 아이고 좀 쉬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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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저기 굽이굽이 흘러서 계곡을 타고 내려오는 콜로라도 리버. 와, 이 중간 지역에 들어와서 이걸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 지금 그 그랜드 캐년에서 내려가서 볼 수 있는 것은 또 이러한 협곡이 아니고 약간의 공터가 있는데 여기는 완전히 공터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협곡과 협곡 사이로 흐르는 그냥 콜로라도 리버고요. 엄청납니다. 이 그냥 빌딩 숲에 어 그냥 물이 흐르는 것처럼 어 모든 주변은 바위 산으로만 형성되어 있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Did you get ready in the dark or something? 'Cause you look like a beautiful nightmare. Don't you know? I see you.
지금 여기서 나오는 하바수의 물줄기, 이것은 콜로라도의 물줄기. 그래서 여기서 합쳐져서 물이 어 다시 콜로라도 리버의 물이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는 것이죠. 저 위에 상류에서 콜로라도 리버가 흘러내려오고요. 여기에서는 급경사가 돼서 강한 어, 물결을 만들어내면서 하류로 흘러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어, 조금 더 내려가면 후버댐을 만나서 후버댐의 담수량의 물로 어, 변화돼서 어, 삼 개 주의 전기를 공급하는 에너지 요원으로 바뀌겠죠. 이야, 여기서는 아주 물이 굉장히 물의 힘이 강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와, 콜로라도 리버 너무너무 어, 참 미국의 역사를 바꿔놓은 콜로라도 리버 대단하죠. 어, 덴버에 있는 로키산의 그 산이 워낙 크기 때문에 그 산에 쌓여있는 눈이 일 년 내내 녹으면서 이런 물의 양을 만들어내죠. 어, 비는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지만, 어, 그 눈이 겨우내 온 눈이, 어, 여름 내내 녹으면서 이렇게 많은, 어, 물의 양을 만들어내면서 콜로라도 리버를 만들어냅니다. 이 콜로라도 리버는, 어, 코-, 어, 로키산에서 만들어진 물로 인해서, 어, 아리조나, 그리고 네바다, 캘리포니아, 어, 유타, 어, 사 개 주가 이 물에 의존해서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 물의 그, 어, 힘, 어, 자연 조건을 가지고 있죠. 어, 콜로라도에서, 어, 만들어내는 물은, 어, 어, 미국의, 어, 서부 지역에, 어, 생수가 되기도 하고 에너지 요인이 되기도 하는 엄청난, 어, 경제적인, 어, 영향도 미치고 있죠. 네, 물의 힘이 굉장합니다. 네, 그냥, 어, 순식간에 그냥 어떤 물체라도 집어삼킬 듯한 물의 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강하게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아, 예, 아주 이 전경이 이루 말할 수 없이 정말, 어, 웅장하고 이 바위 그 산 자체가 너무 대단해서, 어, 정말 뭐 표현이 잘 안 됩니다. 정글을 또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 밑에는 하바수의 특유의 에메랄드 색상 물이 쫙 흐르고 있습니다. 이 석회암질이 많아서, 석회암질이 많아서 그 에메랄드 색상을 띈다고 해요. 지금 저기 보이는가 문스폭포입니다. 저게 보이는 게 지금 멀리 보이는 게 문스폭포인데요. 저 주변이 정말 너무 화려합니다. 그리고 그쪽 옆으로 밧줄을 타고 올라가는 길이 어, 정말 <laughs> 목숨 걸고 가야 되는 길입니다. 아, 그러나 뭐, 어, 자기 체중 정도를 지탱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사람들은 어, 그래도 조심해서 올라갈 수 있고요. 고소공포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아예 접근을 할 수 없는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폭포 소리가 요란하게 나죠. 저 나무 너머로 폭포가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선 잘 안 보이죠. 이렇게 지금 어, 모양을 이루고 있는데요. 여기가 좀 폭포 밑에 떨어져서 생긴 다래기 논같이 이렇게 생긴 형태인데요. 지금 물이 깨끗하지가 않아서 좀, 어, 보기가 지저분하게 보이는데 깨끗한 데 가보면 정말 예쁩니다. 이게 석회암질로 형성된 돌의 특징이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문수폭포입니다. 정말 아름답죠? 야, 정말 굉장합니다. 물줄기가. 와. 주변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꼭 종유석이 매달려 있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물안개 때문에 사진 촬영이 쉽지가 않은데요. 아, 굉장합니다. 정말 굉장해요. 와, 와, 굉장합니다. 지금 올라가야 하는데요. 우리 일행이 지금 저기 올라가고 있습니다. 에, 지금 미끄럽고 그래서 조심해야 합니다. 지금 여기를 밧줄을 타고 올라온 데고요. 저 밑에서부터 올라왔고요. 저곳은 폭포입니다. 네, 폭포가 쭉 내려오면서 이쪽을 형상을 이렇게 시켰는데요. 앞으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이 밧줄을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쇠밧줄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폭포에서 어, 안개가, 물안개가 계속 들이쳐서 미끄럽습니다. 정말 목숨을 내놓고 여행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뭐 괜찮습니다. 어, 굉장합니다. 여기 정말. 그래서 이런 모습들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아, 위험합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라가게 되어 있고요. 저 옆에는 절벽이고 또 밑에 지금 올라온 부분이 이런 부분입니다. 상당히 어렵겠죠? 네, 쉽지 않습니다. 저기는 폭포가 있고요. 폭포물이 아주 아름답게 떨어지고 있고요. 네, 어, 중간에 밧줄을 타고 올라오다가 쉬면서 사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합니다. 폭포가. 와, 이 절벽 중간에서 밧줄 타고 올라오다가 보는 그 폭포는 더 전경이 새롭습니다. 와, 이 지금 뒤에 보이는 것이 폭포인데요. 와, 대단하죠? 네, 절벽 중간에서 뒷모습의 폭포 내려오는 걸 찍고 있습니다. 절벽 중간에 저는 지금 쇠줄을 잡고 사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조금 더 올라와서 밑에 지역을 찍고 있는데요. 정말 엄청 험난, 험준하죠? 저기를 밧줄을 타고 올라와야 하는 곳입니다. 아, 여기가 지금 한 백 미터 높이 정도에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야, 중간에서부터 폭포, 중간 절벽에 앉아서 폭포를 보는 전경은 더 아름답습니다. 아, 네, 폭포를 올라오면 이렇게 종유석이 앞을 가리고 있고요. 지금 여기가 올라온, 올라온 지역이고요. 지금 이렇게 또 앞에는 동굴이 뚫려 있습니다. 이 동굴을 통과하면, 어, 더 올라가는 길이 있는데요. 거기 동굴을 하나 통과하면 또 하나의 동굴이 나옵니다. 네, 지금 동굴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빛이 들어오고 있죠? 네, 이 종유석 동굴을 도-, 통과하면 외부로 빠질 수 있는 길이 이제 나옵니다. 비로소. 오! 야, 여기에 이렇게 또 멋있는 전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우측으로 틀이면 바로 폭포가, 아, 갱-, 이 동굴을 올라가야지만, 아, 이제 새로운 하이킹 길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는 아주 오르막길입니다. 예, 동굴이지만 오르막이에요. 쉽지 않습니다. 예, 여기 이렇게 계단 형식으로 돼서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면 또 절벽 위에 하이킹 길이 나오게 되죠. 와, 이 길은, 어, 문수, 문수폭포 있는 쪽에는 아무나가 이렇게 하이킹을 도전해서는 안 된다 고 보시면 됩니다. 엄청 길이 험하고 위험합니다. 와, 이제 올라왔습니다.
쇠줄을 타고 올라왔고 동굴을 두 개를 통과해서 올라온 위에서 내려다보는 폭포의 전경입니다. 어, 정말 폭포가 너무 아름답고 웅장해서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보기 위해서 어, 여기에 일 년 전에 예약을 해서 여기를 왔고요. 그리고 위험을 무릅쓰고 하이킹을 했습니다. 정말 그 가치가 있습니다. 이야, 정말 대단합니다. 이야, 문, 문, 대단합니다, 폭포가. 와, 정말 대단해요. 네, 폭포가 정말 대단합니다. 뒤에서 내려오는 폭포는 이제 해가 넘어가면서 폭포 쪽으로는 햇빛이 들어가고요. 저는 지금 햇빛을 등을 주고 있어서 얼굴이 잘 나오진 않는데요. 어, 정말 아름다운 폭포를 이렇게 감상 혼자 하기가 너무 아까울 정도로 대단합니다. 이야, 폭포가 정말 대단해요. 와, 자, 저 폭포는 지금 어, 엄청 높은 곳에서 떨어지고 있는데요. 물의 양도 많고 저게 물에 떨어, 어, 폭포를 떨어지고 나면 물 색깔 자체가 에메랄드 색깔을 띠고 있기 때문에 너무 아름답습니다. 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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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상적인 폭포죠. 예, 아, 멋있습니다. 지역에는 이렇게 또 종유석으로 어, 모양을 자, 나타내 가지고 너무 아름다운 모습을 주변에 보고 있어요. 이 주변의 종유석 작품들이 이렇게 엄청난데 저기 점점 가다 보면 폭포가 나와서 종유석의 그 석회암질의 멋있는 그 작품 중간에는 폭포가 이렇게 내려온다는 것이 어, 정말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도 만들 수 없을 정도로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 정말 어떻게 그 일부러 물을 어, 밖에서 끌어당겨서 만들어도 이렇게 어려운, 어, 이렇게 멋있는 어, 그런 어, 작품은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와, 정말 대단합니다.
와, 이건 또 뭡니까? 대단한 이 종유석이 대단한 모습, 모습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와, 와. 또 이런 길을 또 올라가야 되는데 여긴 밧줄이 없습니다. 아, 여긴 밧줄도 없고 물도 없으니까 뭐 괜찮네요. 걸어 올라가는 게. 뭐 그리고 경사도 심하게 지지 않았고요. 아, 아, 우와, 모습이 다 그냥 멋있습니다. 이런 모습들도 있어요. 아, 네, 이것만 해도 엄청난 건데, 아, 저 폭포가 너무 대단한 가치를, 비중을 차지해서 이거는 그냥 하나의 조연 출연밖에 못합니다. 폭포가 워낙 큰 작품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야.